지구젤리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? 귀여워. 이걸 열면 이런 비주얼.
말랑말랑해.
쫀득, 쫀득, 쫀득. 이런 냄새는 포도 냄새.
포도.
포도 냄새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질기네요. <laughs> 어떤 맛인가요?
맛있습니다.
오!
생각보다 맛있음.
2,000원 값합니까?
아, 저는 아니고
아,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.
4분의 1 가격으로 줄여야 될 것 같은데.
아,
맛있다, 근데.
진짜?
약간,
질긴데, 근데 너무?
잘 하면은 2,000원 주고 임플란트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맛은 괜찮아요.
아, 진짜? 생긴 건 약간 색깔은 별로 맛없어 보이는데.
색깔은 조금 약간 혐오 색깔이긴 한데,
식욕 떨어지는 색깔인데.
근데 맛은 약간 포도 맛이 나는데, 그 옛날에 과자 중에 짝꿍.
아.
한쪽은 포도고 한쪽은 딸기 맛인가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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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랬는데 그 포도 맛입니다.
맞습니다. 오. 먹을만 합니까?
응.
근데 굉장히, 누가 봐도 질기게 생겼습니다. <laughs>
이빨 그냥 당연히 다 털리게 생겼어. 아.
아, 진짜 웃기네. <laughs>